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부활 신앙. 고린도전서 15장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를 갖고 있었는데 그 중에 마지막으로 바울이 들고 있는 문제는 부활에 대한 불신의 태도였습니다. 이것은 그때 당시에 영혼은 선하고 물질이나 육체는 악하다는 플라톤이 중심이 된 헬라 철학의 이원론적인 영향이 굉장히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그리스도의 몸의 부활에 대한 불신은 신앙의 뿌리를 흔드는 것이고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의 주요 내용은 우리 성도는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사신 그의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 부활은 어떤 한쪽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많은 증거인들에게 증거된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겠다. 내가 전한 그 말, 그 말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3절과 4절에 있는 내용인데 3절과 4절의 내용이 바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이 말씀, 이 복음을 믿어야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우리가 구원받는 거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그리고 다시 사심을 믿을 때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만 믿으면은 그건 구원이 완성되지 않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 영청으로 살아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거기에서 구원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8절에 보시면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곧바로 승천하지 않으셨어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내가 진짜로 살아났다. 다시 죽지 않는 영원한 완전하신 그런 부활의 몸으로 내가 살아났다는 것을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5절에 보시면 게바에게 보이시오. 게바는 베드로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그때 이 500여 형제에 일시에 보였던 건 바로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그 감람산 밑에서 500여 형제들에게 일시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지금까지라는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에서 고린도전서를 기록한 그 당시 AD 그러니까 55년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는 AD 30년이잖아요. 25년이 지난 지금 현재까지 그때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 부활하신 예수님 목격한 대부분의 그 목격자들이 아직도 살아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몇 사람은 잠들었어요. 그렇지만은 그 부활의 증인들이 여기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법정에서 어떤 판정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증인이잖아요. 증인이 딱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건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거죠. 근데 500여 형제 중에서 대다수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확실한 증거겠습니까? 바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셨다. 야고보는 주님의 동생 야고보였어요. 그 야고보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안 믿었어요. 굉장히 그 유대교의 그냥 율법주의에 굉장히 경건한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친형이었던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믿지 않던 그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게 예수님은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내가 바로 부활했다. 실제로 부활했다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그때 이후로부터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에 보면은 이 주님의 동생 야고보가 그 할례 문제에 대해서 그 결론을 내리는 그런 가장 최고 수장에 위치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바울에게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스데반을 죽이는데 가편 투표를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후 계속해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잡아 가두고 그렇게 계속해서 쫓아갔던 사도 바울이 심지어는 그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저 위쪽에 있는 시리아에 있는 다메섹 지역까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다가 그 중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 사울이 바울로 거듭나게 됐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로 칭함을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 그러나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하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대다수의 고린도 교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었지만은 그 중에 일부는 또 믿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12절에서 19절에 보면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를 비롯한 헬라 지역에서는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은 우리가 믿는 모든 믿음이 다 헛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셨다는 증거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놓여 있고 예수 믿고 죽은 사람도 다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소망도 없고, 따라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도 가장 불쌍한 사람이고 죽어 영원한 세상에서도 가장 불쌍한 자라고 12절에서 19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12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일부가 부활에 대해서 부정하고 불신했다는 것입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살아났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다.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다 헛것이라는 겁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했기 때문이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살리지도 아니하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난 일이 없었을 것이라고 자꾸 반복해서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던 거예요, 결국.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그러니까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도 소망이 없는 거예요. 헛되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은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부활도 없는데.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헛되게 전하고 헛되게 믿고 또 죽어서 영원한 소망도 없다면은 가장 불쌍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20절에서 34절에 보면은 분명한 사실은 그리스도는 부활로서 모든 죽은 자들의, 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한 나무에서 예를 들어서 귤나무가 있어요. 귤나무에서 탁 첫 열매가 예쁘게 맺혔어요. 그러면은 나머지 가지에서도 똑같이 열매가 맺히겠죠. 그죠? 똑같은 겁니다. 그리스도가 첫 열매로 딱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믿는 자들이 예수님과 똑같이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세상에 종말때고 심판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원수를 모두 정복하고 통치하시고 마지막에는 사망도 물리치실 것이고, 그리스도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하에 복종하시고 그리고 모든 일을 복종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 아들까지도 복종하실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자신이 이렇게 죽음을 무릅쓰고 고생하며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바로 부활이 있고 부활을 내가 확실하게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 즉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죠. 그죠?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아담의 범죄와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인류가 다 죽잖아요. 그죠? 저도 죽고 여러분도 죽고 이전에 모든 사람이 죽고 앞으로 모든 태어날 사람이 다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거잖아요. 그렇지만 둘째 아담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삶을 얻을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는 그리스도고, 예수님이 첫 열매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 때에 그가 그에게 붙어있던 사람들, 그에게 속한 사람, 그죠? 중에서 순서가 있는데 먼저 죽은 사람이 이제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까지도 살아있는 성도들은 또 공중으로 들림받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4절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칠 때라. 그러니까 천년 왕국이 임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크고 흰 백보좌 심판대에서 모든 최종적인 최후의 심판을 단행하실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께 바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25절 이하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두신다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의 아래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않은 것이 분명하다. 예수님은 발 아래에 있었으니까 만물 안에 들지 않은 거죠. 그죠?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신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 아버지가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또다시 또 반복하고 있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 위해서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 위해서 세례를 받느냐? 아마 이때 당시에는요, 부활을 믿기는 했어요. 믿긴 했는데 요한의 세례, 물세례를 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유아 세례를 받잖아요. 유아 세례를 받는 것도 그 금방 태어난 4세 미만의 아이가 무슨 생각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 아이가 옛날에 많이 죽었잖아요. 어린아이 때 천연두라든지 이렇게 질병으로 많이 죽기 때문에 그때 부모가, 믿는 부모가 부모의 신앙으로 아이들에게 유아세례를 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청년이 되면은 본인의 신앙으로 입교하는 그런 형식을 취하는 거죠. 옛날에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도 오늘날처럼 의학이 발달되지 않기 때문에 많이 죽었어요. 많이 죽고. 그리고 분명히 내가 예수의 부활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세례 받기 전에 죽은 사람을 위해서 대신 세례, 대리세례를 일시적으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일시적인 대리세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분명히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죽은 자를 위해서도 대리세례를 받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30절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그러니까 항상 복음을 전하는데 강의 위험, 강도 위험, 무덤 위험, 모든 위험들을 사도 바울이 감수했던 이유는 바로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는 심정으로 나는 날마다 부활할 것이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는 사람의 방법으로 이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쓸 때 에베소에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자기가 죄수로서 에베소에 있으면서 맹수로서 막 더불어 싸웠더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죠. 이기든 지든 아무 유익이 없는다. 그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내가 부활을 믿기 때문에 어떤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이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진짜 부활이 없다면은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그렇게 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부활을 믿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저 죽으면 끝이다 하기 때문에 내일 죽을 것이니까 오늘 먹고 마시고 쾌락을 누리며 살자라는 그런 쾌락주의, 에피큐로스 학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루하루를 쾌락으로 살지 않았고 오히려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며 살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회 안에는 우리가 그 고린도전서 12장 13장 14절에 보면은 거짓 방언을 가져온 그런 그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거짓 방언을 가져오고 그리고 부활에 없다, 부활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는 그리고 거짓된 악한 영들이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와서 성도들의 믿음을 굉장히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악하고 거짓된 그런 악령들에게 속지 말 것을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날도 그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거짓된 것인지 우리가 분별할 줄 아는 그런 영적 분별력이 오늘 우리에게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거죠. 교회 안에도, 오늘날 교회 안에도 이런 거짓 영들이나 속이는 영들이 굉장히 침투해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분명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속으면 안 되는 거죠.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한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쾌락이나 그냥 헛된 것에 몰두해가 살지 말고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말씀대로 살고 죄를 멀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5절에서 49절에는 일부 성도들이 부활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부활하면 어떤 몸으로 부활하느냐, 어떤 형체로 부활하느냐에 대한 어떤 질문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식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식물이 어떤 조그만 씨, 알갱이로 땅에 뿌려지잖아요. 땅에 심어지면은 그냥 알갱이 뿐이잖아요. 알갱이 뿐이고 아무 형체도 없지만 하나님이 그 씨 안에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면은 사과나무의 형체를 그 안에 씨 안에 심어주신 거죠. 그래서 그 씨가 땅에 심어져가 죽잖아요. 씨가 죽으면은 그것이 발아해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형체로 이렇게 아름답게 사과나무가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람과 사람이 결혼해서 아기를 가지면은 그 하나님께서 그 씨에다가 사람의 형체를 심어주신 거죠. 그죠? 그래서 엄마가 10달 동안 임신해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하나님이 주신 형상이 거기에 태어난다는 거죠. 이런 원리를 이야기하면서 사람도 썩을 몸으로 심어지지만 죽고 나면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영체와 똑같은 그 신비한 몸으로 우리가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35절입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일단은 죽어야 되죠. 우리도 죽어야 되는 거죠. 죽어야 부활이 있잖아, 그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고 다만 알이 밀이나 다른 것의 씨앗, 알갱이 뿐이지만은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신다. 사과나무에게는 사과나무 형체를, 그리고 배나무에게는 배나무를, 꽃나무에게는 꽃을, 장미에게는 장미의 형체를. 씨는 다 비슷해요. 알갱이 뿐이지만은 하나님이 그 각 종자마다 다른 형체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육체도 마찬가지죠. 육체도 다 같은 육체가 아니 하나는 사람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개의 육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 다르죠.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영광이 따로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의 영광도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과 별의 영광도 다 다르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우리 몸은 썩잖아요. 그죠? 우리 몸은 썩을 것으로 죽지만은, 땅에 묻히지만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 몸은 참 이렇게 죄 때문에 욕되잖아, 그죠? 그렇지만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청산하시고 완전하신 몸으로 부활했기 때문에 주님의 영광과 닮은 똑같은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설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 영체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지금 우리는 약하잖아요. 약한 몸이잖아요. 조금만 이렇게 칼로서 이렇게 끄면은 피가 나고, 조금만 이렇게 머리를 탁 다치면은 금방 사람이 죽잖아요. 이런 약한 몸이지만은 부활할 때는 뭐 어떤 것으로도 죽지 않는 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망차잖아요. 그죠? 희망차잖아요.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현재 이 썩어질, 연약한, 죽어질 이런 육의 몸이 있지만은 이 몸이 이제 결국은 죽습니다만은 우리가 주님의 부활 때는, 주님의 재림 때는 주님과 똑같은 그런 신령한 몸으로 부활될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한 것 같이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마지막 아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은 그 신령한 그런 부활의 몸을 우리가 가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이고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 예수님은 하늘에서 나셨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자와 같다. 흙에 속한 자들은 누구를 말하냐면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불신자들. 이 사람들은 영원히 흙에 속한 자와 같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은 하늘에 속한 이 예수님과 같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예수님의 형상을 입게 될 것이다. 여러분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되잖아요. 그죠? 그 변화산에서 변화할 때 그 신령한 몸, 그 신령하고 환한 그 몸으로 우리가 변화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 무덤 문이 다 닫혀 있었잖아요. 커다란 돌로 닫혀 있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을 가지고 그냥 통과했어요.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문이 닫혀 있을 때 예수님은 닫힌 문 개의치 않고 그냥 통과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의 구애를 받지 않는 그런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변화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또 예수님은 부활하셨지만은 디베랴 바닷가에 가가지고 그 고기 잡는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실제로 고기를 잡아서 구워줬잖아요. 그리고 또 고기도 드셨어요. 그러니까 드셨다니까요. 음식도 드실 수 있는 그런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신령한 몸을 우리가 나중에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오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않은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일곱째 나팔이 불려날 때 순식간에 우리는 다 변화될 것이다. 놀랍게 변화될 것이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살아남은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우리는 이제 한 번 죽지만은 다시 부활할 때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그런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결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오늘 이 부활절에 마지막 이 58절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 내가 이 땅에 현실에 내가 살면서 내게 주어진 시간들, 내게 주어진 능력들, 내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항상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의 일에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이 일에 우리가 남은 생에 더욱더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수고들이 나중에 우리가 주님 앞에 최후의 심판자리에 섰을 때 헛되지 않는다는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다 상급으로 보상으로 다 다가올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은 내가 억울할 또, 오늘은 내가 손해보고, 오늘은 내가 좀 더 남들보다 더 수고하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섬기며 살 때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설 때 정말 우리가 기대치 못한 영원하고 무궁한 은혜와 상급과 보상이 우리에게 따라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 전에 약 한 25년 동안 억울하게 감옥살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살인은 다른 사람이 했는데 이 사람이 누명을 받아가지고 억울하게 오랜 기간 동안 감옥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를 후원하고 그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노력했던 한 변호사를 통해서 재심을 받고 이제 최근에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시간당 한 만 얼마 해가지고 하루에 일당 한 8만 원 정도 했는데 그게 나중에 보상할 때는 7배를 보상한다고 합니다. 7배를 보상하니까 하루에 한 수십만 원을 받겠죠. 그 수십만 원을 받았는데 그걸 20년 동안 늦게 받으니까 수십억 원의 그 형사보상금을 받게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얼마나 크겠어요? 물론 20년 넘게 억울하게 내가 사람을 죽이지 않아도 불구하고 감옥 생활, 청춘을 다 보내버렸지만은 나중에 그래도 무죄 선고를 받고 이렇게 그 억울했던 시간을 돌릴 수 없지만은 결국은 이렇게 국가가 보상해 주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고 전도하면서 고난당하고 예수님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섬기고 사는 것은 하늘나라에 가면은 수십 배, 수천 배, 수만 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수고인 줄을 믿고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이 땅에서 수고하고 섬기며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